주취자들의 그 보호 조치가 많이 있어요. 이제 약주를 많이 하시고 뭐 길 같은데 이렇게 쓰러져서 주무시는 경우. 덥고 이래서 이제 심야에 가장 어, 약주 한 잔씩 드시고 이렇게 뭐 말싸움 내지는 몸싸움 가장 벌어지는 신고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면 신호도 위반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오는데, 그러다가 이제 사고가 나면은 그게 대부분 이제 저희 책임이 되고, 이제 또 늦게 가면은 또 그분들이 이제 잘못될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약간 좀 그게 힘들거든요. 그럴 때가 힘들고 또 이제.
미분가만 집중하지 말고 시골에 있는 그 인삼밭이라든가 마늘 창고, 요즘 고추 말려놓은 고추, 고추 말리는 비닐하우스 등에 대해 순찰 철저히 하시고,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그 농민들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국민 서비스하는 것이 됩니다.
예, 절도범들이 기승을 부리는 게 이제 비닐하우스, 예, 농가 옆에 농로에다가 이제 이렇게 말려 건조시키는 이제 마늘을 주 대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지구대 파출소, 특히 이제 예, 서부지구대나 부서파출소에서 그런 비닐하우스나 그 농가주택 주변에 있는 농로에 보관되어 있는 농작물을 상대로 해서 절도 예방을 위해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사실 그 비닐하우스도 저런 면단위보다는 여기가 많고, 그렇다고 그런 곳에 뭐 씨씨티비라든지 뭐 방범 그런 시스템이 덜 갖춰졌기 때문에 그런 도둑놈들한테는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죠.
아, 여기 문이 열려져 있네. 여기 뭐 한번 잘 한번 살펴봐. 어, 이렇게 마늘 이렇게 널어놨는데, 어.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문이 좀 열려져 있고, 지금 현재 마늘을 이렇게 뭉치로 묶어놨기 때문에 그 절도범들이 가져가기가 손쉽습니다.
농사 지으신 분들은 진짜 이거 하나에 매달려서 농사를 짓고 일 년에 뭐 봄에나 뭐 가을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끝을 맺는 그 철에 절도범들이 돌아다니면서 그분들의 이제 마지막 수확 기쁨을 누리려 할 때 그 농산물들을 가져가는데 안타깝죠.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돌고 조금이라도 자세히 순찰을 했더라면 처음부터 예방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저희가 좀 더 더 잘해야지, 더 많이 돌아야지, 더 자세하게 살펴야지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 수확철마다 기승을 부리는 농작물 절도. 농민들의 입장에서는 일 년 동안 쏟은 정성과 땀을 모두 잃는 셈인데요. 절도범을 잡는 것보다 농민들의 재산과 정성을 지키고 싶다는 말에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지금도 야간 순찰을 하며 농작물을 지킬 충남의 농어촌 경찰들을 응원합니다. 시사플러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